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저의 강연 제목은 에이아이가 그리는 나의 미래 자화상, 가능성과 도전입니다. 우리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 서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혁신적인 기술이 우리의 삶 깊숙이 스며들면서 개인의 일상부터 사회 구조 전체에 걸쳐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과거 증기기관의 발명이나 인터넷의 등장처럼 에이아이는 우리의 미래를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그려낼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지점에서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 가져올 다채로운 변화를 예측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긍정적인 미래를 설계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심도 깊은 통찰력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 가져올 가능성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의 편리성 증대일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스마트폰을 통해 에이아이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음성인식 비서, 맞춤형 정보 추천, 자동 번역 등이 그 예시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는 더욱 정교해져 우리의 스케줄 관리, 쇼핑, 금융거래, 심지어 집안일까지 더욱 효율적으로 처리해 줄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에이아이 비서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스케줄을 고려하여 최적의 하루를 설계해주고 이동 중에는 자율주행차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안내해 줄 것입니다. 집에서는 에이아이 로봇이 청소와 요리를 돕고 개인의 취향에 맞는 영화나 음악을 끊임없이 추천해 줄 것입니다. 이처럼 에이아이는 우리의 시간을 절약해주고 번거로운 일들을 대신 처리해 줌으로써 우리가 더욱 가치 있고 창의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선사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 맞춤형 서비스의 혁신 또한 에이아이가 가져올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방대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여 개인의 질병 위험도를 예측하고 맞춤형 치료법을 제시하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튜터가 학생 개개인의 학습 능력과 진도를 파악하여 최적의 학습 콘텐츠와 방법을 제공함으로써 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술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창작 활동을 보조하거나 새로운 형태의 예술 작품을 탄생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는 획일적인 서비스를 넘어 개인의 고유한 특성과 니즈에 최적화된 맞춤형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삶의 만족도를 한층 끌어올릴 것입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는 분명 도전적인 측면 또한 존재합니다. 가장 우려되는 부분 중 하나는 일자리 감소의 가능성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서 단순 반복적인 업무뿐만 아니라 일부 전문직 영역까지 자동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대규모 실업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사회 경제 시스템 전반에 걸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에 대비하여 새로운 직업 교육 및 훈련 시스템을 구축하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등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의 편향성 문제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결국 인간이 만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데이터에 내재된 편향성이 에이아이의 판단에 그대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집단에 대한 차별이나 불공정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개발 단계에서부터 데이터의 공정성을 확보하고 에이아이 알고리즘의 투명성을 높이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더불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문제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방대한 양의 개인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이러한 데이터가 유출되거나 악용될 경우 개인의 사생활 침해는 물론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기술 개발과 함께 강력한 데이터 보호 규제를 마련하고 보안 기술 개발에 투자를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가능성과 도전을 어떻게 마주하고 긍정적인 미래를 설계해 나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학습과 변화에 대한 유연한 적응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할 것이므로 우리 또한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는 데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극적으로 적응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인간 고유의 역량 강화에 힘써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어려운 창의성, 공감 능력, 비판적 사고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역량은 에이아이 시대에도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에이아이 활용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합의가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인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우리는 에이아이 개발 및 활용에 대한 윤리적 기준을 확립하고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의 미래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거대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긍정적인 가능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동시에 예상되는 도전 과제에 슬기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학습과 적응, 인간 고유의 역량 강화, 그리고 윤리적인 에이아이 활용에 대한 고민과 노력을 통해 우리는 에이아이와 조화롭게 공존하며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